안녕하세요. 은빛시니어학교 학생 여러분, 노년의 삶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노년의 삶 두 번째 디지털 시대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볼 텐데요. 어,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선물을 보내고 또 선물을 받고 그 선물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지난주 퀴즈 정답자 네 분에 대해서 이름을 알려드렸죠. 오늘 영상이 나간 다음에 그분들에게 선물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그 선물 받은 것을 오늘 영상을 보시고 직접 쿠폰을 교환하셔서 선물 받은 것을 사진을 찍어 선생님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은빛시니어학교 종강할 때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나눠드리게 될 텐데요. 그때도 이 방법을 통해서 드리는 선물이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을 꼭 기억하셨다가 그때 당황하지 마시고 또 이렇게 카톡을 통해서 받은 선물을 교환도 해보는 그런 우리 어르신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어떻게 선물 받은 것을 확인하고 그리고 그 선물을 사용할 수 있는지 우리 카카오톡 선물 주고받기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 핸드폰을 보면 이렇게 카카오톡이 깔려 있을 거예요. 이 카카오톡을 실행을 해줍니다. 그러면 저에게 우리 우지원 교무주임님께서 이 수업을 위해서 먼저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이 선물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우리 카카오톡 살펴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선물을 받으셨으면 이 선물함으로 바로 가기가 있어요. 이렇게 선물함으로 바로 가기를 통해서 어, 이 선물 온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우지원 집사님의 선물 달콤함을 나누어 밤, 이런 빵이 있는데요. 파리바게트에서 교환할 수 있는 쿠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쿠폰 바코드가 있고요. 그리고 이 쿠폰을 통해서 교환받을 수 있는 선물이 있습니다. 여기 아래 보면 이제 교환권 저장이 있는데요. 이 교환권 저장을 누르시면은 카카오톡으로 들어가시지 않아도 사진 보관함을 통해서 이 쿠폰을 바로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사진으로 들어가 보면 여기 어 저는 이제 아이폰인데요. 이 사진으로 들어가 보면 여기에 사진으로 방금 받은 선물이 저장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카카오톡을 켜지 않으셔도 저장이 사진함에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쿠폰을 바로 보여주시면서 어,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다시 이제 카카오톡으로 돌아가서 만약 이제 이 방법을 쓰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 카카오톡에 선물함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선물하기 보이시죠? 선물하기를 클릭하면 이 카카오톡의 선물에 대한 이 전체 메뉴가 있어요. 그 중에 내가 받은 선물이 있습니다. 내가 받은 선물함, 여기 위에 보면 선물함 있죠. 받은 선물함으로 들어가면 지금까지 내가 받은 선물이 나와 있는데 이 받은 선물을 누르시면 우리가 좀 전에 봤던 이 메뉴가 똑같이 떠요. 이거를 보여주고 쿠폰을 보여주고 다시 교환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받은 선물은 이렇게 선물함 들어가기를 통해서 찾아가지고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나는 또 어떻게 선물을 다른 사람에게 또 보낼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잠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가 선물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선물하고 싶은 분, 어, 그분 카톡 채팅창으로 들어가세요. 우주원 교무주임님께 선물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른 다음에 선물하기가 있어요. 이 선물하기로 아까 다시 들어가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선물함에 보시면 어떤 것들을 선물할 수 있는지 다양하게 고를 수가 있어요. 그 중에 생일에 관련된 거, 뭐 커피나 다양한 것들을 선물할 수가 있는데, 어, 우리가 생일에 선물을 많이 해주니까 여기 생일 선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일과 관련된 다양한 선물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선물을 어, 고르시면 됩니다. 어, 생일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있는 케이크를 한번 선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케이크를 누르면 가격이 있고요. 그리고 이 선물 어, 내용들이 있는데 이걸 확인해 보시고 아래 선물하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선물하기 누르신 다음에 몇 개를 할지 한 개를 선택하고 선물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에게 선물할 때 어떤 내용으로 어, 어떤 내용으로 보내줄지 이 생일 축하해요 외에 글씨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 생일을 축하합니다. 제가 좀 들어볼게요. 네. 어, 축하해요 하고 더 글을 남겨보겠습니다. 축하해요. 자기가 원하는 문구를 쓰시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문구를 저장을 하셨으면 이제 그 밑에 내려가서 이제 선물을 해야 되니까 결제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저는 미리 여기 이미 신용카드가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등록된 신용카드를 누른 다음에 결제를 하면 되는데, 어, 우리 어르신들 신용카드가 있으셔야 이 기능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신용카드가 있으셔야 사용하실 수 있는데 여기에서 신용카드가 없으면 다른 카드 입력을 눌러주시고 여기 신용카드를 어, 이 네모 박스 안에 넣으셔가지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직접 입력하셔서 신용카드 카드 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입력 절차가 끝나면 아까 메뉴처럼 이 카드를 쓰실 수 있는 어, 카드를 바로 쓰실 수 있는 상황이 돼요. 그래서 이 중에 카드를 하나를 고르시고 그 카드로 결제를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제하기 누르셔서 비밀번호 카카오페이로 비밀번호를 눌러주시면 어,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결제를 하시고요. 결제를 하신 다음에 그 선물이 그 사람에게 보내진 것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저는 이제 <laughs> 직접 보내진 않았고요. 이렇게 한다는 걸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선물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직접 파리바게뜨 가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빛시니어학교 학생 여러분을 위해서 긴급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노년의 삶 이 과목을 위해서 우리 모든 어르신들께 어, 파리바게뜨에서 교환할 수 있는 식빵 쿠폰을 모두에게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을 보시면 이제 지난주 퀴즈에 당첨되신 네 분의 어르신께만 쿠폰을 보내드린다 되어 있는데요. 그분들만 쿠폰을 쓰시기에는 아, 너무 아쉽다. 영상을 보는 우리 모든 어르신들이 보고 바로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 종강까지 언제 기다리느냐, 이렇게 의견을 모아서 우리 모든 어르신들 카톡으로 파리바게뜨에서 교환할 수 있는 식빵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핸드폰에 보시면 여기 파리바게뜨에서 교환할 수 있는 식빵 쿠폰이 가게 될 겁니다. 이 식빵 쿠폰 가지고 제 영상 있는 그대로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선물함 가기로 하셔서 받은 선물 누르신 다음에 어, 파리바게뜨에 가서 식빵 여기 있는 것과 똑같은 식빵 고르셔서 교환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 가지, 만약 식빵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다른 빵을 드시고 싶으시면 비슷한, 비슷한 가격대에 다른 걸로 고르시고 결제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어르신들 이번 주 모두 파리바게뜨로 가셔서 식빵 쿠폰 교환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혹시 어려우신 분들 있다면 우리 선생님들한테 문의 주시거나 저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한 주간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 또 멋진 노년의 삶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어, 선물로 이렇게 쿠폰을 받게 되면 어떻게 사용하는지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파리바게뜨를 가고 있는데요. 파리바게뜨 쿠폰을 받았을 경우 어떻게 쓰는지 볼 거예요. 우리 우집사님께서 직접 시범을 보여주실 텐데요. 핸드폰 꼭 챙기시고요. 쿠폰도 준비를 해주세요. 자, 여기 아, 아주 먹음직스러운 빵들이 많이 있네요. 오, 냄새가 너무 좋아요. 자, 여기 이 빵을 쿠폰으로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쿠폰에 있는 빵을 선택하시고 그 빵을 계산대에 올려놓으시고요. 받으신 쿠폰이나 어, 받으신 쿠폰을 이미지 이미 저장을 하셨죠? 그거를 보여주시면 돼요.
해드릴까요?
담아가시는 봉투 오십 원대 따로 담아드릴까요? 동일한 제품은 아닌데 추가 결제하시는 건가요?
아, 이거 동일한 제품 아니에요?
네, 요, 요 제품은 다른 거예요.
자,
할인 적용 없으시죠? 해피포인트 적용만 해드릴게요.
그냥 해주셔도 됩니다.
네.
자, 물건을 고르시고요.
봉투는 추가로 필요 없으시고요.
네.
여기 스캐너 저기 앞쪽에서 해주시면 돼요.
여기 스캔하는데 바코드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 제품은 크림이 들어가 있어서 발 안에서 냉장 잘 하셔야 됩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우주원 교무주임님과 함께 가을 만남 빵 쿠폰으로 교환을 해보았습니다. 어렵지 않죠? 네, 사진으로 잘 저장하신 다음에 우리 계산하는 분에게 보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영수증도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이 제품을 교환했다는 거 알 수가 있고요. 한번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잘 먹겠습니다.
앞으로, 뒤로 보시면 무릎 상황에 맞게 하시면 돼요.